난 멋진 최고의 댄싱 퀸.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뮤지컬 배우 박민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사실 어, 아니, 그 전에 우리 앞에 또 너무 즐거운 무대였죠. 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사실 어, 인사 말씀을 처음에 노래하기 전에 드려야 되나 아니면 뭐 한 곡 끝나고 드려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먼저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어, 먼저 어, 국립중앙도서관 어, 개관 칠십팔 주년을 진심으로 어, 마음 담아서 축하드리고요. 이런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 너무 좋죠, 여러분. 네, 어, 이렇게 또 날씨도 좋고 어, 뜻깊은 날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좋은 음악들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일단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려 널 만난 그 순간 기적 같아. 꿈꾸는 너의 두 눈동자에 난 눈을 뗄 수 없었어. 강렬하게 사로잡는 너의 생각, 너의 신념, 너의 의지, 그 속에 너 이제껏 나 살았던 인생을 모든 걸 다 의심했던 순간 태양처럼 다가온 널 보며 그동안 나 얼마나 초라한지. 왜 어쩌면 우리 처음 만난 날 그날에 정해졌던 운명 이제야 알게 되었을 뿐 지금 그 순간이 다가온 거야. 날 위해 울지 이것만 약속해. 어떤 일 있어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함께 꿈꿀 수 있다면 죽는데도 괜찮아, 행복해. 내가 믿던 모든 걸 버리고 너의 그 꿈 속에 살 수 있다면 나 네가 말해주는 미래가 내 앞에 펼쳐지지 않는다 해도 어차피 그날엔 너를 만나지 못했다면 다시 사는 내 인생도 없었을 거야. 너와 함께 꿈꿀 수 있다면 죽는데도 괜찮아, 행복해. 내가 가진 모든 걸 버리고 너의 그 꿈 속에 살 수 있다면 나약했던 내 과거를 모두 잊고 너와 함께 새 세상을 상상할 수만 있다면 난 너의 꿈에 살고 싶어. 감사합니다. 어, 지금 들려드린 곡은요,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에서 나오는 너의 꿈속에서라는 곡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악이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너무나 또 유명한 뮤지컬이죠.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에서 대표곡인 지금 이 순간이라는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오늘은 제가 어, 사실 두 곡만 부르고 아쉽게 가지만 여러분 제 노래가 혹시 또 궁금하신가요? 네! 이러시면 지금 마곡 엘지 아트센터에서 뮤지컬 배너, 네, 배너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또 멋진 빌런 역을 하고 있는데요. 메셀라라는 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다면 마곡으로 달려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빨간 망토를 이렇게 휘두르고 멋있게 무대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아, 이참에 제가 아, 이런 말씀을 드리기 좀 부끄럽긴 하지만 아, 국립중앙박물관이 이곳에 있다는 거 사실 저 서울에 살면서 처음 알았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는 어, 이 도서관과 특히 국립자가 붙으니까 뭐 좀 있어 보이잖아요. 그렇죠? 네, 저도 이제 아, 국립 배우가 되고 싶은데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어, 앞으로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자주 어, 도서관에 드나드는 그런 어, 지식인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어, 뒤에 또 좋은 음악들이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민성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것, 내 욕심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하여도 내 맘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아, 너무 멋져서 잠깐 인터뷰하고 싶어서 올라왔습니다. 어, 옆에서 들으면서 어, 정말 팬이 됐는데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살짝 와서 질문을 해주셨거든요. 공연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공연인지 뭐 어떤 작품인지 막 질문이 너무 많습니다.
네네.
한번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주세요.
아, 네. 어, 아까 짧게 말씀드렸지만 어, 뮤지컬 배너라는 작품입니다. 여러분 너무 유명한 원작 소설도 있고 영화라서 많이들 알고 계시죠? 네. 어, 천구백오십 년대쯤에 어, 영화로 먼저 만들어졌었고요. 그걸 어, 토대로 지금 마곡 엘지 아트센터에서 십일월 십구일까지 네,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도 열심히 공연을 했고요. 내일도 제가 이 회를 해야 됩니다. 네, 어, 주인공 배너가 있고요. 어, 저는 어, 주인공 배너의 뒤통수를 치는 <laughs> 그렇지만 사연 있는 악역이 훨씬 더 멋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아주 인, 네.
요즘 악역이 유행이니까요.
<laughs> 네.
네. <laughs>
사실 뭐 원래는 악하지 않습니다. 네, 어, 순하고요.
악해 보이시는데요. <laughs>
<laughs> 네.
배너는 누구신가요?
어, 배너는 어, 어, 박은태 배우와 그리고 어, 브라운관에서 자주 보시는 그 신성록 배우, 그리고 지금은 어, 배우로서 더 어, 성장하고 있는 어, 어, 슈퍼주니어 규현. 네, 요렇게 세 분이서 지금 멋지게 배너 역할을 해주고 계시고요. 저와 같은 역할로는 어, 여러분들 그 가수 이지훈 씨 아시죠? 왜 하늘은 너, 네, 네.
저도 얼마 전에 예능 같이 출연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여기서도 또 제 홍보해도 되나요? 하셨으니까?
아유, 네네네.
네, 티비엔의 골프스타 K라는 네, 골프 예능 있는데요. 함께 출연했으니까요. 시월 말에 네, 봐주시고요. 잠깐만요. 이게 방송사 이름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즐겁잖아요? <laughs>
네. 뭐 어쨌든 그 말씀하신 어, 이지훈 배우와 또 서경수 배우라는 네, 이렇게 어, 세 명이서 같이 번갈아 가면서 출연을 하고 있고요. 어, 십일월 아까 말씀드렸죠? 십일월 십구일까지입니다. 여러분 제가 얼굴 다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네, 오시는지. 네.
네, 여기 이름 적어놓고 가셨죠? 네, 네, 확인됩니다. 어, 그리고요, 궁금한 거는 배너라는 작품은 사실 굉장히 교육적이기도 하다라고 들었는데 아이들도 관람할 수 있는 건가요?
네네. 네.
전체 관람가예요?
어, 제가 전체 관람가인지는 사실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아, 근데 보니까 객석에 그 어린 친구들도 네, 부모님과 가족 동반해서 이렇게 관람하는 거를 제가 네, 봤습니다.
네, 저쪽에서 이렇게 칠을 이렇게 찍는 거 봐서 칠 세 이상인 것 같기도 하고, 네, 끄덕끄덕 하시네요.
네, 그래서 아, 칠 세 이상. 네, 칠 세 이상입니다. 뭐 누구나 오시- 네, 어, 소통만 된다면 네, 다 가능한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마- 말씀하셨듯이 굉장히 어, 교육적으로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뭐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더 많은 감동을 받아 가실 수 있고, 종교가 없다고 하셔도 한 인간의 어, 그런 어, 그런 고난과 역경을 딛고 일어나는 그런 휴먼 스토리라고 생각하시면은 어, 이야기가 아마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음악들도 여기서 제가 아쉽게도 못 들려드리지만 굉장히 웅장하고요. 어, 너무나 박진감 넘치는 그 남자 앙상블들이 단체로 그 몸이 너무 좋아요. 네, 이게 그냥 전부 다 보면은 네, 꼭 오십시오.
보러 갈게요.
네, 어, 뭐 일단 모두 다 식스팩을 기와장 두 개와 네, 식스팩을 장착하고 있을 정도.
확실히 어필이 됩니다. 네, 잘하고 계십니다.
네, 네, 그 정도로 네, 너무나 어, 훌륭한 그런 어, 앙상블들이 주를 이루면서 어, 음악과 함께 이렇게 어, 많은 감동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돌아가시기 전에요. 어, 배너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저도 갑자기 고난과 역경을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 우리가 지금 장소가 이 멋있는 국립중앙도서관 앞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도서관 자주 이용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제가 네, 사실 국립중앙도서관이 <laughs> 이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사실을 사실 이번에 처음 알아서 너무 죄송스럽고요. 어, 동네 도서관은 가끔씩 이제 이용하는데 제가 멀리까지 오겠습니다, 앞으로. 네, 와서 항상 <laughs> 네, 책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언제 책을 오- 와서 읽을 예정인지?
어, 같이 오실래요? <laughs> 혼자 죽을 순 없죠. <laughs> 네, 아무튼 빠른 시일 내에 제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센 분이시네요. <laughs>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곳에 오래 있고 싶은 마음이 막 드는데요. 여러분들 너무 즐거우시죠? 다음으로 어, 오실 분은요, 정말